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이번 시간은 건축적산 중급자용인데요. 의외로 이 기능을 모르시더라고요. 실을 그렸으면 문자 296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여기 직접 써도 되는데요. 저는 310을 쓰기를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쓰기 더 편하거든요. 캐드보다 이게 낫죠? 침실, 거실이죠? 욕실, 발코니, 현관입니다. 이 확인 누르면 문자 수정이 잘 됩니다. 이렇게만 하면 이거의 정보가 다 나왔는데요. 이 개소가 나옵니다. 침실이 세 군데 있다는 얘기죠. 1번이 하나, 둘, 셋. 거실은 한 군데고요. 욕실 두 군데, 발코니 두 군데. 욕실 둘, 발코니 둘이죠. 이런 개소도 나오고요. 면적은 이제 합계 면적입니다. 개별 면적이 아니고. 길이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길이 표시입니다. 예. 굳이 얘기하면 둘레겠죠. 이 정보를 이용하면 좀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삽목 아시죠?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드래그, 엑셀 누르고 그냥 클릭하세요. 어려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이번엔 이것을 0으로 만듭니다. 0. 어디다 찍을까요? 여기 이쯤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쓰기 되게 편하거든요. 침실 얼마예요? 면적? 여기 34.598. 거실은요? 32.8이요. 현관은요? 1.85. 면적을 적는 거죠. 그리고 화장실이 6.44, 발코니가 10.63이에요. 정보 여기 있으니까 너무 간단하죠? 예. 이렇게 적어서, 예? 이렇게요. 복사해서 이걸 땡깁니다. 이거 없어도 된다고 그랬죠? 이게 엑셀의 강력함입니다. 여기다가 내역서 만들어서 명칭부터 해볼까요? 이렇게요. 요만큼만 복사 또 해서 여기 눌러보면 나오잖아요. 여기다 이쯤 한번 해보죠. 컨트롤 V. 조금 줄여볼까요? 자, 이건 어떠십니까? 네, 산출 목록이요. 캐드에서 읽은 자료, 네, 숫자들이죠. 엑셀입니다. 내역이죠. 이 방법이 좋으면 이 방법을 사용하십시오. 보통 중급자들이 쓰는 기법입니다. 마칩니다.